올바른고깃간 시창점 토스프런트 설치 및 키오스크 설치 영상입니다. 여기는 축산 매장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키오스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무인 키오스크로요. 바코드 결제 용도로 많이 사용하십니다. 자, 한번 결제 테스트 및 키오스크 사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QR 스캐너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손님께서 여기를 바코드를 찍으면 이런 식으로 고기앤 참소스라는 메뉴명이 나옵니다. 선택 완료 누르시고 한 번 더 확인하는 창이 뜨시고요. 확인 누르면 이런 식으로 카드 꽂으라는 멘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손님께서 여기 리더기에 카드를 꽂으면 이런 식으로 결제 창이 되면서 결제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POS 화면이고요. 저희는 POS랑 키오스크가 연동이 돼서 영수증 관리 가시면 이런 식으로 POS가 있고 누르면 키오스크가 나옵니다. 그럼 아까 방금 키오스크에서 결제한 금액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연동이 돼서 반품하실 때도 POS에서도 반품 처리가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토스프런트거든요. 토스프런트에서 이제 손님께서 카드를 꽂으면 카드가 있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반품 처리가 됩니다. 키오스크 및 토스프런트 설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